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2월 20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입니다. 오늘의 찬송가, 찬송가 200장, 찬송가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200장 1절, 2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3절 부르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역대상 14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역대상 14장 보겠습니다. 역대상 14장 14절. 역대상 14장 14절. 우리 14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다윗이 가장 먼저 뭐 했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말씀으로 인도를 하신 겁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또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이때 다윗이 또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같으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 똑같은 나라와 싸울 때에 예전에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가 세워놓은 그 전략을 가지고 하겠죠. 그게 아닙니다. 다윗이 그때그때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똑같은 조건이었지만 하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또 질문하는 것입니다. 계속 반복이 된다 할지라도 같은 뭐 일상생활을 할지라도 하나님께 또 질문해 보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대답은 그때그때마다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늘 새롭죠. 오늘 하나님의 역사는 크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 너무나 중요한 또 시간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본부 화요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렘넌트를 또 데리고 또 같이 중요한 이 본부 훈련 가운데 이 방학 기간 동안에 또 중요한 현장을 또 보여주는 또 시간표가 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 덕평에서 오늘 진행이 되어집니다. 기도를 해주시고요. 오늘 다윗이 뭘 잘했냐면 다윗이 오늘 보니까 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오늘 14절에 보니까 묻자온대. 왜죠? 13절에 보니까 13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입니다. 반복적으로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시. 그랬더니 다윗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 다시 또다시 질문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경험치를 가지고 여러분 하지 마시고 기도하세요. 매일 반복되는 삶 속에서도 똑같은 일상생활, 똑같은 직장생활, 똑같은 공부 여러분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다릅니다. 그 다윗이 뭘 잘했냐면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를 했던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1분 구원의 길 성경 66권을 1분으로 요약한, 이게 성경 66권을 1분으로 요약한 거기 때문에 너무나 정말 엑기스만 모아놓은 거죠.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말씀 그대로 이 복음 안에서 전 성도가 두 마음 품지 않고 한 마음을 품은 것입니다. 한 마음 한 뜻 되었죠. 사도행전 4장 32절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는 절대로는 분리되거나 이간되거나 마음이 틀어지거나 여러분 그런 일 생기면 안 됩니다. 그때만 하면 즉시로 결박하시고요. 하나 돼야 됩니다. 이번 주간에 하나가 되는 한 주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 초대교회를 한번 보세요. 초대교회 처음에 120명이 모였었죠. 사도행전 1장 11, 15절에 보니까 120명이 모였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전도가 되어졌는데 여기에 몇 명이죠? 3,000명이 교회에 오게 된 겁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이죠. 이뿐만 아닙니다. 나중에는 남자만 5,000명이 교회에 또 왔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사도행전 4장 4절입니다. 그러면 이미 벌써 사도행전 4장까지 보면 벌써 교회의 성도들이 엄청난 숫자입니다. 8,120명이란 얘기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8,120명이 여러분 각자 각자의 자기 색깔이 있잖아요. 자기 경험이 있잖아요. 자기 주장이 있잖아요. 자기 체질이 있고 또 자기 또 입장이 있단 말이에요. 8,120명이 각자 각자 자기 어떤 고집이 있어요. 다 자기 성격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 경험도 있고 자기가 배웠던 지식도 있고 또 자기 생각도 있고 사람마다 달라요. 그런데 각자가 1120명이 이렇게 다 다를 건데 그들이 한마음이 딱 됐단 말이에요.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하죠? 자기 걸 내려놓는 겁니다. 자기 걸 양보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장한 것을 조금 놔두는 겁니다. 내가 조금 손해를 본다거나 내가 조금 피곤하더라도 내 것을 조금 내려놓으면 돼요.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런 없은 것 없죠. 진짜 우리 교회가 한마음 전략을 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8120명이 벌써 됐는데 그 이후에 더 많아졌죠. 엄청난 숫자가 막 늘어났는데 결국에는 한마음 될 때에 교회는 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올해에 이제는 과도기를 넘어서 성장기로 넘어가는, 교회가 성장되고 부흥되는 그런 중요한 시간표가 될 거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중요한 게 이겁니다. 한마음입니다. 한마음 안 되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진짜 다른 교회는 보니까 막 장로님들이 자기 주장을 펼치고 장로 노릇을 하려고 그러고 막 중직자들이 자기 막 나는 중직자야 이러고 있고 또 교역자들은 나는 교역자야 이러고 있고 이거 진짜로요. 이제 콩가루가 돼버린 겁니다. 이게 아니죠. 우리는 더 섬기는 겁니다. 더 낮은 자세로 섬기고 성도들을 섬겨주고, 그렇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내 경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 내 판단이 아니라 오히려 다 나 자신을 부인하고 오늘 그 사도행전 4장 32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이 있죠. 자기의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대요. 자기 것을 주장을 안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초대교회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과도기를 넘어서 성장기로 넘어갈 때에 이제 진짜 우리가 이거거든요. 한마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직분을 가졌다. 내가 직책을 가졌다. 그것은 섬기라고 준 것이지 어흠 하면서 왕노릇하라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여러분, 우리 교역자들, 중직자들, 앞에 서 있는 우리 뭐 회장들, 임원들, 사역자, 우리 교사들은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손님이 왕이잖아요. 성도가 왕이거든요. 그렇게 우리가 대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잖아요. 자꾸 엉뚱한 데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짜 한마음 전략으로 한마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중간에서 역할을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중간에 있는 여러분들이 진짜 중간에 역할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어떤 분은 막 뿔뚝 일어나갖고 막 자기 주장을 펼치고 그렇게 막 뭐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막 객관적이고 막 계산적이고 이렇게 막 투쟁적으로 가려고 그러고 막 자기 주장을 펼치고 그러면 이제 교회가 자꾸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마음 전략, 이게 초대교회 전략은 두 마음 싹 버리고, 참 이 교회 찔끔 더 저 교회 찔끔, 이 설교 좀 듣다가 또 저 설교 듣다가 또 여기 또 저기, 이런 게 아니죠. 우리는 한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축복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역대상 또 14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또 하나님께 질문하세요. 다시 기도하세요. 몇 번이고 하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이걸 너무 잘한 거예요. 이 역대상 14장 8절부터 12절, 블레셋 나라와 싸움이 붙은 겁니다. 이때 다윗이 싸우러 나가지 않고 뭐 했죠? 하나님께 엎드렸죠. 10절에 보니까 10절입니다. 뭐라 되어 있죠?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하나님께 물어본 겁니다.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딱 주시죠. 하나님 정확하게 말씀을 딱 주시죠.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에게 이르시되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물어 이르되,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 정말 질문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한다, 질문한다, 이건 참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 결국에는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단 말이에요. 블레셋 나라가 막 도망을 치고 하는 겁니다. 자기들이 갖고 왔던 우상을 다 버리고 막 도망을 다 쳤어요. 근데 보니까요, 오늘 14장 13절에서 17절에 보니까 블레셋 나라가 또다시 쳐들어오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때 어떻게 하면 다윗이 또 우리 하나님께 묻자온대. 여러분, 반복적인 삶 속에서도 일상적인 늘 같은 패턴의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질문해야 됩니다. 또 기도하고 하나님 또 질문해보고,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말씀을 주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또 질문했잖아요. 두 번째 전쟁이 터졌을 때에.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이제는 옛날에 과거의 그 경험치로 하지 말고 내가 새로운 방법을 줄게. 이렇게 해라. 그래서 다윗이 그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말씀 떨어지는 대로 순종을 했죠. 그랬더니 대승을 하게 된 겁니다. 저는 오늘 매번 가는 화요 집회지만 본부 화요 집회를 가서 저도 제 자신도 우리 제 교회와 내 중요한 현장을 또 하나님 질문해 보는 것이죠.
이게 제가 지난번에는 우리 본부 원단 메시지 이걸 딱 가지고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영원한 유산. 하나님, 나에게는 그 영원한 기업이 뭐고 영원한 작품이 무엇이고 영원한 유산이 뭡니까? 질문할 때 저는 하나님이 답을 주시더라고요. 교회. 너가 섬기는 그 교회. 부산함께교회가 영원한 기업이고 작품이고 유산이다. 우리 사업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교회를 포함한 여러분 갖고 있는 사업, 이거 살려야 되는 것이죠. 영원한 축복, 영원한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저도 이제 화요 집회를 새벽 예배 제가 이제 5시, 새벽 5시 50분에 출발을 합니다. 그러면 돌아오면 이제 밤 8시, 9시가 되어지죠. 또 하나님께 제가 중요한 몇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또 질문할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또 정확하게 유목사님을 통해서 또 정확한 답변을 주시겠죠. 이렇게 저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묻는 신앙이에요. 하나님께 자꾸 물어보는 겁니다. 욥기서 42장 1절 2절, 우리 하나님은 모든 거 다 할 수 있대요. 그 하나님께 욥이 질문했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이 귀로만 들리는 게 아니라 눈에 보였대요. 하나님 너무 정확하게 선명하게 하나님 응답하신 겁니다. 여러분, 묻는 신앙, 자꾸 하나님께 물어보고 답을 들으세요. 우리 하나님 정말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귀한 이 생명의 말씀을 부여잡고 오늘 여러분 승리하시고 응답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 누릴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고 있는 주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오늘 또 화요 집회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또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합심으로 한마음 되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소중한 이날 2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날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면서 하나님, 내게 주어진 시간과 모든 삶의 일들을 정말 우리가 소중하게 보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최선을 다하고 내게 맡겨진 그 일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참 기쁨과 하나님 즐거움을 주시옵소서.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 맡겨진 일들을 직장일, 학업 모든 걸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주신 이 날씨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안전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의 인도를 받기 원합니다. 말씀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힘을 얻기 원합니다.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소중한 이 날 2월 20일 이 날이 최고의 응답의 날로, 응답의 날로, 정말 은혜 받는 날로, 힘을 얻는 그 날로 정말 삼기 원합니다. 정말 매일매일 일상적인 삶 속에서도 우리가 정말 오늘의 이 날이 가장 하나님 내게 정말 역사하신 귀한 날 기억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정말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초대교회에는 한 마음 전략이었습니다. 두 마음 품지 않고 여기저기 기웃거리거나 다른 것에 영향받지 아니하고 한 마음이었습니다. 결국에는 두 마음 배경에는 마귀의 역사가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마귀에게 속지 아니하고 두 마음 품지 아니하고 한 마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귀하게 주신 이 말씀을 진짜 우리는 소중하게 보고 초대교회가 120명으로 시작해서 정말 아버지 안에 전도에서 3,000명이 교회에 몰려왔고 또 남자만 5,000명이 교회에 몰려왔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그 이전까지 이미 초대교회는 8,120명 이상이 정말 교회에 등록이 되어졌고 정말 교회 성도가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하지만 8,120명 각자 각자의 생각이 있을 것이고 자기 주장도 있을 것이고 자기 고집, 자기 경험, 자기 생각, 자기 입장, 자기 지식 다 있을 것이지만 다 그거 내려놓고 자기 걸 주장하지 아니하고 자기 것을 내세우지 아니하고 자기 것 다 내려놓고 오히려 말씀 앞에 잠잠히 한마음 되어서 한뜻 되어서 하나로 갔습니다. 이때 하나님 정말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주 하나님 아시지요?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가 한마음 한뜻 되어지기 원합니다. 내 색깔, 내 주장, 내 체질, 내 정말 아버지 경험, 내 생각, 내 판단 다 내려놓고 한 마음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일에 불리하고 이간시키며 여러 가지로 정말 반대하게 만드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며 진짜로 저는 한 마음 되어서 자기 것을 내려놓고 자기 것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한 마음 만드는 그 일에 우리가 심부름할 수 있도록 한 마음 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들을 또 품어주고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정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정말 아버지 우리 귀한 교회가 앞으로 정말 중요한 일들 큰 일을 우리가 또 하며 달려가야 되겠는데 하나님 아시지요. 진짜 우리 교회가 또 새 성전 또 준비를 통해 벽돌 헌금을 하고 기도 벽돌을 쌓고 믿음의 벽돌을 쌓을 것인데 한마음 한뜻 되어서 진전히 중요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두 마음 품는 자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여 생명의 말씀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역대상 또 14장을 통해서 정말 다윗이 너무나 정말 중요하게 아버지 똑같은 상황 똑같은 환경이었지만 그때그때마다 반복적인 삶 속에서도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또 기도해보고 또 기도해보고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할 때 응답받았습니다. 블레셋 나라와의 큰 전쟁을 치를 때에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정확하게 말씀을 통해 인도하셨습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 반복적인 삶 속에서 블레셋 나라가 또 쳐들어왔을 때에 또다시 다윗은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기도하고 응답받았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진짜 우리의 삶 속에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삶 속에서도 똑같은 삶이지만 우리의 경험이 나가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내 판단이 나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리고 정말 답변을 듣고 말씀을 들음으로 그 말씀 따라 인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물어보는 신앙, 묻는 신앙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욥기서 42장 1절 2절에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욥이 질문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질문했던 욥에게 그 답변이 말씀이 귀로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이 응답 속에 축복 속에 정말 들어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아버지 오늘도 붙들어 주옵시고 다윗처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질문함으로 말씀을 통해 답을 얻고 또 기도함으로 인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올해는 2024년도에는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기도하는 내 자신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기관, 기도하는 부서, 기도하는 교사들, 정말 기도하는 또 우리 부부, 기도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진짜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또 부모된 우리들이, 교사된 우리들이, 사역자들이, 진짜 우리 자녀와 우리 후대가 렘넌트들이 기도했을 때에 기도응답받은 부분들을 정말 아버지 하나님 또 이것을 잘 전달해 주며 또 그거 가지고 앞으로 기도 포럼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기도 포럼자로 도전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시죠? 모든 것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게 하나님의 정말 축복인 우리는 믿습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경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너무 믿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정말 축복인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 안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직장에서 사업처에서 학업장에서 가정에서 또 사역 현장 속에서 또 오늘 화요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날을 주셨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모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지키시고 우리 성도들 매 순간마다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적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찾기 원합니다. 찾는 자에게 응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의 이름을 부르기 원합니다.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연약한 자를 또 질병 중에 있는 자들을 하나님 고쳐주옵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응답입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